큐티방에서 한 사모님의 나눔을 오늘 나누고 싶습니다. 누가복음 21장에 보면 부자들의 헌금하는 생활과 그리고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드리는 귀한 삶의 모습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과부의 두 렙돈을 드리는 그 모습을 보시고 칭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지요. 사모님은 콰이어트 타임을 하면서 그때 1절, 2절에 보면 보시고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1절에도 보시고 또 2절에도 보시고라고 하는, 이 보시고라고 하는 단어가 사모님의 마음에 와닿은 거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은 무엇을 보고 살아가고 있는가, 어떤 것을 보고 살아왔는가 하는 그런 묵상 질문을 던졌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참 귀한 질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이때까지 무엇을 보고 살아오셨어요? 또 무엇을 보시면서 살아오셨는가라고 하는 거죠. 참 사모님으로서 참 고백하기 쉽지 않은데 사실은 여러 가지 물질과 걱정 이런 것들을 보고 살아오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시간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죠. 더 감사한 것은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님, 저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보고 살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그렇게 보는 눈을 가지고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가요? 라고 완전 돌직구 <laughs> 질문을 주님에게 올려드린 거예요. 참 좋은 질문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받았던 음성이 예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그 사람의 내면의 세계를 본다는 거죠. 그러면서 나도 이제는 오늘 사람의 내면의 세계를 보는 그런 눈을 뜨고 그런 눈으로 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주위를 쭉 둘러보니까 정말 정말 겉으로는 모르지만 정말 내면의 세계에 힘들어할 수 있는 분이 있겠다. 그분을 찾아서 섬기고 그분을 찾아서 또 대접하고 그러면서 저녁의 시간들을 보냈는데 참 그날 저녁은 육신이 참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그 순종의 삶을 오늘 그 순종의 섬김을 하는데 어디에서 힘이 나오는지 힘이 솟아나오고 감사가 솟아나오고 기쁨이 솟아나와서 하나님 앞에 그 분을 보내고 난 다음에 얼마나 감사하고 기뻐했는 줄 모른다는 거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콰이어트 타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순종의 삶을 살다 보면 곧 죽을 것 같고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지만 순종하게 되어질 때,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천사가 와서 도와주셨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 소망을 주시면서 기쁨을 주시는 그런 것들을 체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 기쁨, 그 체험을 가지고 우리가 매일매일 능력 있는 큐티, 살아있는 큐티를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말입니다. 오늘 토요일이네요. 4월 8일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53절 말씀이 우리가 나누어야 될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이요 또 만나야 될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39절에 보면 너무 귀한 말씀이죠. 습관을 따라, 습관을 따라. 아마 우리 1966 큐티 선교회 우리 멤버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습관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세 명의 제자와 함께 기도하러 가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40절에 44절에 보면 자신의 뜻보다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5절에서 46절에 보면 시험이나 유혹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권면을 해도 정말 <laughs> 정신 못 차리는 그러한 제자들의 한심한 모습을 또 한번 보게 됩니다. 그리고 47절에서 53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러 와서 일어나는 사건을 기록하는 내용이 거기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의 심령은 어떤 심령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 속에서 오늘 이 문자적으로 해석하다 보면 예수님의 그 감정을 잘 살피지 못할 수도 있는데, 제가 한번 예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 아니었겠는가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예수님이 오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내용이요, 어떤 내용입니까? 아버지, 나 죽기 싫어요. 나 정말 죽기 싫어요. 할 수만 있으면, 할 수만 있고 방법이 다른 방법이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좀 돌려달라고.
안 죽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를 데리고 갑니까? 제자 3명을 데리고 가잖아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뭐 합니까? 플리즈 하는 거예요. 부탁한다. 내가 곧 죽게 되었으니 너희들이 나를 좀 위해서 기도를 좀 해다오 라고 부탁하는 거지요. 그리고 기도를 하시다가 또 내려와서 자는 것을 보고 좀 깨워가지고 다시 부탁을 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자 인간의 몸으로, 완전한 인간으로 몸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웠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저 쉽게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저 예수님은 그 일을 하셔야만 했기 때문에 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큰 오산입니다. 오늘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너무 힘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중요한 것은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할 때 누가? 천사가 와서 예수님을 도왔고 예수님에게 힘을 불어넣어줬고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그 예수님에게 그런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래서 그 예수님의 그 힘을 받고 난 다음에는 그 생각들이 완전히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사명을 굳건하게 지켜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감정들, 우리의 약함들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걸 하나님 앞에 가져왔을 때 오늘 천사가 돕고 하나님이 돕고 그랬을 때 우리는 그 사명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힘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 목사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No. 장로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No. 믿음에 먼저 된 사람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No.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도 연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아픔들을 내어놓을 때, 그 아픈 마음을 내어놓을 때 여러분 돌볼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힘을 줄 수 있어야 되고 중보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백그라운드 속에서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와닿았나요? 저는 39절이 터치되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자주 말씀드리는 습관을 따라라고 하는 이야기, 그리고 44절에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 말씀이 와닿았을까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나의 기도 생활을 점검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제자들에게 유혹들지 않기를 기도 부탁하고 또 자신을 위해서 기도 부탁을 한 것을 보면, 그리고 더욱 힘쓰고 애써서 기도한 것을 보면 순종의 삶이 예수님이 감당하기에 쉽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 너무나 잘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엄청난 기도의 노력이 필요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 처형의 사명을 이루는 것이 정말 힘이 들고 정말 어려웠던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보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제가 순종의 질문을 하고 적용 질문을 할 때 그냥 기도가 아니라 정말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의 모습들이 내 안에 회복되기를 원하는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오늘 하루만이라도 그렇게 한번 애절하게 힘써서 정말 천군 천사가 와서 돕는, 성부 하나님께서 돕는 그런 기도를 올려 들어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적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분 모두가 다 어떤 분이라고 하더라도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해주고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일에 힘쓰고 애쓰고 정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중보 기도자의 삶을 살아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 내가 중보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오늘 기도할 때에 천사가 와서 도와주어서 힘을 얻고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나도 이런 중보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리고 철저하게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그 예수님도 오늘 아버지 제자들에게 중보기도 요청을 했고, 또 그가 애써서 힘써서 그분이 기도할 때에 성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주셔서 그 힘을 돕고 그렇게 그 기도에 아버지의 힘을 불어넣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아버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기도의 중보기도의 힘이 필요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아픈 자를 위하여 중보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폐역한 세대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아파서 힘들어하고 곤고함 속에 있는 그 영혼들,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강한 사람이야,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강한 사람이고 누가 봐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야. 그러나 돌이켜보면 그도 연약한 존재인데 우리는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치부해버리고 기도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연약하나 강한 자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하지 않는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온전한 중보기도자로, 아버지 중보기도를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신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